어디서 뭔 소리가 바글바글 나그래. 한번 와봤더만 요 운동의 어르신들이 싹 다 못하신 모양이네요. 뭔 일로 일하고 다들 못하셨을까요?
여기 치매 검사, 당뇨 검사 그런 거 하는 걸로. 어, 받아올라. 아이고, 좋은 일 하시는 거 뭐 몰라서 그렇지.
치매 극복의 날이네.
어, 그러니까 몰라서 그렇지 이렇게 와서 함께. 아이고.
오늘 보건소에서 우리 어르신들 검진도 하고 두루두루 재미진 놀이도 하시라고 이라고 준비를 해놨답니다.
예, 예, 따라가기가, 예, 따라가서. 오, 오늘 기록을 바로 갱신하실 것 같은데. <laughs> 오, 또 맞추셨고.
다, 다 죽었는 게며.
네.
몰라 한 열대 마리 한 스무 마리 잡았는 게며. <laughs> 잘 맞춰. 재밌고 딱딱딱. 아이고, 좋은 경험했네. 예, 예.
재밌게 노는 것도 치매 예방에 도움이 되거든요. 재밌게 노는 것도. 예.
손주들이 하는 거잖아요.
예? 아, 그건 상관없는 거예요. 놀이에 무슨 나이 차이, 나이가 있나요? 놀이하는데?
마음대로 안 되는.
헤헤, 신바람나게 노래도 부르고 우리 어르신들 참말로 좋은 세월 만나셨구만이라. 마음이 즐거우면 근심도 떠나고 근심 따라 치매도 떠나본답니다. 우리 어르신들 오늘 신나는 노래도 부르고 저때는 동무들도 있은 게 오늘은 참말로 좋은 날이네요.
천천히.
좋아.
우리 의료원 직원분들은 우리 어머니 아버님.
안 아파. 최고요, 최고. 건강이 최고고 이 젊은 사람들이 와가 노래해 주니까 나 제일 좋아. 제일 좋아. 내일도 하고 모레도 하고 골프도 해.
그 뜨겁던 하절기도 다 지내가고 인자 선선한 가시렵니다. 걷어들일 곡석들 챙기듣기 건강도 웃음도 꼭 살들이 챙기시하여 이 덩실덩실 어깨춤 돋는 이 가실에 우리 어르신들 뵈러 시방 갑니다.
자, 여러분 목소리 크게.
산들산들 선선한 바람 따라 꽃도 이쁘게 피고 산골이라든가 가실도 일찍 찾아온 갭이네요.
안녕하세요, 어머니.
예. 이거 보려고?
네, 무슨 꽃이에요?
꽃이 얼마나 좋아, 이거 봐. 예쁘지요?
여름내 잘 키워내갖고 피워낸 꽃들을 이쁘게 따듬으셨답니다.
누구라 형.
안녕하세요.
형님 취재해가지고 가가지고 잡아가지고 가지고 갖다 가둔대야.
나조건 가다 버려라 그냥 나 죽어.
형님 잡아다 가둔대야. 죽는 게 제일 좋아.
예.
어디서 왔어?
방송국에서 아직에 왔어요?
방송국에서 어찌 왔어?
형님 취재해가지고 가라고 내가 오락했어.
그래서 잘했네. 아이고 고마워. 응. 앉아요 거기잖아.
예.
어디 딴 데 가면 사람 없어요.
요 집이 동네 엄니들 중에서 제일 동상리란디요.
그러면
묵을 것을 잘 내주는 인심 넉넉한 동상이라 유재 언니들이 자주로 왕래하신답니다.
그거는 막 정신이 않더라고. 그런 거 없고 라케는 우선 그런 것 하고 라케 정신이 없대.
자, 이거 잡어.
그래. 아, 우리 아, 아버님부터 줘야지.
자, 항이 잡사.
아, 손님인데 아이고 그래도 이런 촌에 와서 노인네들 어찌하고 있는가 그러고 학계는 얼마나 좋아.
예.
저 밑에 저기 튀어나온 거잖아, 지금.
뭐다 직접 긴 것을 갖다가 논아먹기도 하고 노상 일도 한끈에 하고 요런 유재간의 끈끈함은 촌에서나 볼 수 있는 정의제라니.
백판에 있는 거. 그지라니까.
내가 아까 우리 언니한테 전화할게.
이, 이 손이 이런 게 아들이 겁을 내. 엄마, 뭐 좀 엄마 손 괜찮아. 이거 안만 씻고도 괜찮아. 아무것도 이 물이 들어서 그것도 괜찮아.
음, 이제 없어져 자연히 한 달 빨래 씻으면 되나?
이제 한
아, 이거 뭐 하다가 이제 믿은 거예요?
호두, 호두 저거 줘가지고 호두 준 게나. 이제 껍데기 막 까고 또 주워 엮고 그런, 그런 거 이런 그런 푸대기도 그래. 스물한 푸대기나 갖다 줬다니까. 그만치 줬자 하면 그래. 손이 남아나. 많지. 강아지도 같이 주더라.
어허, 어쩐 양반이 이리 오셨어?
아유, 어, 집에 취재해가지고 저 갖다 가뒀는데.
가득이 나는 죽어, 죽게 아니면 가득이라도 하면 좋겠어. <laughs> 피나고로.
예, 예, 원래 추작가, 추작가 취재해가지고 가서 지금.
너무 넘어올 게 어디 있어?
추자가 뭐인고 했더만 여기서는 호두를 추자라고 부른답니다.
거기에 넘어올 게.
우리 빨래 빨, 빨래 빨래 따가지고 하고.
요 동네가 추자를 많이 키기도 하고 맛도 좋기로 유명하다네요.
쏘고 있지, 괜찮아.
에이구 자라 빠져서지 대단해.
자,
진짜 호두를 하기도 하고 좀 건사한 양반 오마 호두 깝니다 이래 점잖하게 말하고 어디 뭐 오다 가다 말하면 얘 추작가 추작가 이라고 그래. <laughs> 예,
뭘 도질까 내일 노는데.
옛날에는 요 추자가 참말로 비싸갖고 금땡이였단디요. 그래서 요 추자 농사로 자식들 학교도 보내고 다 키우셨답니다.
줘봐.
얼마나 맛있는지.
덜덜덜덜 떠는 거 봐. 응? 이 저 도령님 도령님한테다 드릴락 한 게 할머니가 너무 황송해가지고 천리 만리 밖에서 오시는데 손이 덜덜덜덜 떠네.
에휴. 음.
요거 드리킨 게 요럴 적에 한 번 한 번 박아봐.
들어봐봐.
예, 박아봐요?
<laughs> 요렇게 한 번 드릴 적에.
예. 예, 아이고.
예, 도시도 또 이래 쪽 왔네. 예. <laughs>
언니.
고마워, 고마워.
자, 작은 언니. 저 작은 언니.
고마워요.
건강하게 잘 줘줘서 고마워요. 이.
아이 그렇게 주워갖고 한 아침에 주워갖고
일평생을 한끈에 추자 농사 지으면서 보내놓은 게 인자 요 추자들이 꼭 자글자글 주름 짚은 엄니들 인생맹이랍니다.
친구게 자꾸 뽑아 먹지.
아이고.
짜잔. 사진 찍. 좋다, 짜잔.
수천만 원짜리 손이라 그렇게 이제 손으로 다 이런 걸 했을게.
손에 깜작물이 배도락 살아오신 우리 엄니들 항시 존경합니다.
그런 게 아니고 비가 오고.
안녕하세요. 예, 방송국에서 촬영 나왔어요. <laughs>
뭘 카메라를.
오늘 뭐 집 지시나요?
예. 입지법도 안 해서 지금 입지법 한다고.
아, 저기 계신 분은 아버님이신가?
예, 동네 아저씨, 기술자 아저씨.
아, 기술자 아저씨세요?
예. 집도 짓고 농사도 짓고.
잘하셔.
두루거리로.
이제 실수는 나오시겠네. <laughs> 예, 나오겠어.
잘 찍어갖고 테레비도 좀 나오고 그럼.
네. 아이고, 더운데 고생하세요.
뭐 할 수 있어요?
인정도 많고 그래요.
못 하나를 박아도 촌에 살아도 저렇게 뭐든가 잘할 줄 알면 괜찮아.
요 엄니가 이 집서 오십 년을 사셨단디요. 살기가 하다 불편해서 어찌할까 막막하셨는데 저 아재가 팔 걷어붙이고 나서준 게 시방 든든하시답니다.
그럼 이 집에서 다 애들 키웠겠네요.
예.
몇 남매 키우셨어요, 이 집에서?
아들 하나, 딸 둘. 쫓겨났어.
뭐 어디로?
아.
그 어디? 저, 저기 저, 저 안에 전기가 빠끔빠끔 뜯겼잖아요?
어. 네.
손으로 그냥 떼와요.
손으로?
응.
안으로 들어가갖고?
어, 저기 저기 저 뻐끔뻐끔한 거.
아.
저기 저, 저, 저기 저 노란 판 좀 줘봐요.
어디가 있어요?
그 뒤에.
이거요?
네.
손이 쫙쫙 나가버려.
혼자는 못 하시겠네. 또 시키면 주세요. 제가 도와주고 갈게요.
아니, 됐어요?
암만 해도 원래가 쬐까는 흙집이라 정제야 직간이야 이것저것 싹 다 새로 올라치면은 일손이 딸린 게 할매도 몸소 손 보태고 계시답니다.
그렇게 사는 게 비가 얼마나
그 이 집도 우리 어머님이랑 같이 나이 먹었네.
<laughs> 몇백 년 됐을 거야. 몇백 년 됐을 거야. 이삼백 살 먹었을 걸. 몇백 년 된 줄 알아.
세월 따라 사람도 변화됐기 요런 집도 차차로 겉모습도 바뀌고 기둥이야 벽이야 그런 것들이 서서히 늙어가기는 매한가지랍니다.
골통품이요, 골통품.
아, 집 골동품이에요?
예. 골통품이지, 이거 이런 집 있어요? <laughs> 에휴. 맨 집 왔을 때는, 맨 처음에 우리 왔을 때는 볼 수도 없었어요. 키우고, 방도 들이고, 고치고 그래서 그렇지. 말할 것도 없고.
아, 이번이 처음이 아니에요?
예. 말할 것도 없었어. 대골집 됐지. 이게 뭔지.
우리 엄니 그나 집 잘 고쳐갖고 새 집 써도 좋은 일들 그득 하시길 바랄게요.
안녕하세요.
예. 아이고, 추자, 추자 딴 걸 좀, 덜, 덜 주워서 갔디만은.
아, 추자요?
예. 하도 먹으면서 막 두드리 껍데기 까고 그래가지고, 아이.
그래도 많이 따셨네요.
<laughs> 까 잡숴볼 기라.
이거 바로 먹어도 돼요?
예, 바로 생거는 먹으면 돼. 이래 탁 내놓지요. 아이고, 아이고.
어, 이거 다 부러졌네.
이제 비늘 까가지고 그래 먹으면 돼, 비늘.
저 아래 엄니네 호두밭이 크게 있단디요. 저번 참에 가시럴 때에 처진거리가 남아놓은 게 오늘 싹 다 주워 오시는 길이랍니다.
아이고, 아이고, 하도 무거워서 막 까고 까다가 뭐.
가져다 날리기도 힘들잖아요.
예, 이제 막 지발 줘가지고 지발 가져오는구만. 우리 지금 좌우해라. 아들이 따놓고 간 걸 이래 저게 대충 죽고 말한 걸 이제 가서 지지 준 게로 이래 맞네. 아들은 그만 그런 거 안 줄라고 그만 없다 하고 와요. <laughs> 없다 하고 그만 저게 많은 것만 가지고 와뿌리. 그런데 이거 내가 저 간다고 관계로 봉지를 하나 가져간 게 막 많아요 막. 그래서 또랑가로. 그래서 이래 준 게 이래 많네. 아이고 또 가봐야지. 좀 있어 시간 있으면 가야지. <laughs> 아이고.
인자 가는 길은 단박에 못 갈 망정 호두 한알 한알 귀하게 보는 그 마음은 여전하신 거이지요.
이건 아마 한 달은 말랐어요, 한 달. 꼬치도 막 탄자병이 오고 뭐 안 해야 되는데 한참. 큰 거 작은 게 막,
요 꼬치 농사는 원래 영감님이 지셨는디요. 작년에 영감님이 뭐냐 가시불고 올해는 처음으로 엄니 혼자서 지서본 거이라네요.
큰 거 작은 거 섞여가지고 뭐 약도 치고 영감이 그러다가 내가 아들이 와서 좀 쳐다 하고 내가 또 쳐야 되고 자꾸 자주 쳤으면 우리 빙이 없었긴데. <laughs> 야, 배워야 되는데 아무것도 안 배우고 있다가 답답해. 안 배워서.
또 아버님이 배운다 해도 인혁이 할라 했겠네.
예, 뭐 내가 배울 요랑도 안 하고 고마. 내비내 두고 뭐 나, 나 할 일만 했어요. 안 될 일만. 배워놨으면 수락인데. 우리 영감이 만날 이걸로 지게만 졌어요.
기공기 할 정도 모르고 만날 덩어리로 이걸로 찍었어.
동네에서 착실하기로 유명했던 영감님이셨는디요. 칠남매 잘 키워내겠다는 책임으로 일평생을 이고 지고 살아오신 거이 미안하고 아쉬우시답니다.
키가 작, 키가 작아요. 그런 게 이제 기계가 이래. 이런 걸로. 덩어리를 다쳐가지고 추자 따다가 그만 늦어가지고 독해 박아서. 그래도 이, 이 지게를 자꾸 지게를 줘야 돼. 만날 지게만 저다가 돌아가셨지. 응. 한번 편해보도 못하고. 얘, 얘 불 써가지고,
그런 영감님 본을 잘 받아서 우리 할매도 물건 하나하나를 알뜰히 쓰신다네요.
불 써가지고 저, 이거 쳐대려고, 이거 풀리서.
시방도 터진 차도 다시 쓰실라고 불로 지지신답니다.
그것도 따먹으려고 한 게 벌이 다 빨아먹고 없어.
왜 이런 것은 잘 아끼면서 인형 몸을 안 아끼세요?
그런 게 내가 <laughs> 큰 일이라야. 몸을 안 아끼서 이래 막 아픈데도 막 우리 아들은 막 성애라요. 막 일한다고.
영감님은 내야 할멈이 평안하기를 바라실 거인 게 일은 쉬엄쉬엄 하시고 그저 건강하셔요. 유죄로운 일이 있다면은 한끈에 거들어주고 너무 부끄럽지 않게 당신 일도 꼼꼼히 하고 그 어떤 세상 짐들도 거뜬하게 전대내면서 내 곁에 사람들을 항시 생각하는 우리 어르신들, 그러게 일상 속 작은 행복들을 챙기다 보면은 연의 매일매일이 즐거울 수 있답니다.